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건 정말 효과가 괜찮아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진짜 너무 바빠서 촬영도 새벽에 하고 잠도 안 잤는데 피부가 겁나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델링팩 리뷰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 제품 협찬을 받아서 7일 동안 직접 사용을 해보고 모델링팩이 정말 좋은지 안 좋은지, 1일 1팩을 했을 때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또 제가 이 제품을 굳이 협찬을 받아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뭔지도 하나하나 설명해드릴게요. 근데 진짜 정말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좋아졌는지, 그리고 영상 속에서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용 방법입니다. 기본적으로 팩을 하려면 모델링팩, 스파츌라, 볼이 필요한데 이 제품은 팩도구랑 설명서까지 세트로 있어서 쓰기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파우치에 담아주는 것도 보관할 때 편리해서 잘 쓰고 있어요. 이 계량컵으로 가루를 2스푼을 넣고 차가운 물 1.5스푼을 넣어주고 휘뚜루마뚜루 섞어주면 됩니다. 사용할 때 좋아하는 앰플이나 에센스도 섞으셔도 되는데 그것보다 먼저 얼굴에 바르고 팩을 하는 게 효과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물을 반 스푼이 아니라 3분의 1 스푼을 넣어서 물을 좀 추가해서 섞어줄게요. 이렇게 좀 묽게 되거나 섞인 경우엔 가루나 물을 타서 조절해주시면 돼요. 자, 이 정도 질감이면 딱 좋은 질감으로 섞였어요. 얼굴에 한번 같이 발라볼게요. 원래 26일이 첫날인데 팩 바르는 장면이 날아갔어요. 그래서 2일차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인증부터 하고 2일차로 가볼게요. 모델링팩 하기 전에 피부 상태를 잘 못 찍어서 제가 스킨케어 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모델링팩 하기 전에 스킨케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흡수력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비싼 제품 있으시면 팍팍 써주세요. 이렇게 다 섞인 제품을 스파츌라로 쭉쭉 발라주시면 되는데 다른 영상 보시면 바르는 순서 같은 게 있던데 저는 그런 거 없이 막 발랐습니다. 끝나는 날까지 착실하게 대충 발랐는데 아무 문제 없더라고요. 이렇게 팩 딱 발라주면 지금 바른 곳에만 쿨링감이 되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뭔가 시원한 느낌이 피부가 확 진정되는 그 느낌? 아, 그리고 팩 바를 땐 처음에 대충 파바박 발라주고 마무리할 때 다듬어주시면 좀 그럴싸해 보여요. 팩은 약 10분에서 15분 후에 떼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날 조금 졸아서 한 20분 정도 있다 뗐습니다. 그럼 이렇게 끊겨서 떨어져요.
팩을 한 직후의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팩하기 전보다 뭔가 피부 결이 얌전해졌죠? 모델링 팩은 올린 직후엔 약간 시원 촉촉한 느낌이 많이 들고 떼어낸 후에는 수분감이 있는데 겉은 또 보면 이렇게 맨들맨들하거든요. 이날은 진짜 만져보면 피부가 보들보들해서 신기했어요. 이제 3일차 리뷰입니다. 여러분, 팩하기 전에 바른 제품이 진짜 잘 먹어요. 피부에 맞는 제품 꼭 발라주세요. 지금 바르고 있는 건 그냥 수분크림인데 이것만 발라도 진짜 엄청 촉촉해요. 저 이렇게 열심히 스킨케어 안 하는데 이게 진짜 효과가 좋아서 하게 돼요, 진짜. 아, 그리고 이날은 조금 궁금해서 팩에 직접 크림이랑 세럼을 섞어봤어요. 근데 효과는 먼저 바르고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도 자비 없이 파바박 대충 발라줄게요. 보면 모델링팩 뭔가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쉽습니다. 막 발라도 돼요. 제가 바르는 방법 보여드리려고 안 자르고 보여드리는 건데 빨리 보실 분들은 아래 타임라인을 사용해주세요. 아, 맞다! 오늘은 3월 1일, 그러니까 28일의 저녁이고 3일째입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날도 좀 졸아서 17분 정도 붙이고 있었어요. 근데 오래 있어도 꽤 잘 떨어지더라고요. 3일차 피부 상태입니다. 일단 눈에 띄게 피부에 붉은기랑 모공 두드러짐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아까 스킨케어로 이것저것 발랐는데 그새 피부가 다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겉은 엄청 보들보들한 편이에요. 해면으로 남은 잔여물 닦아줄게요. 따로 세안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거의 해면으로만 닦아줬어요. 닦아준 후에 피부가 더 정돈된 느낌이 들죠? 이렇게 보면 피부가 좀 뽀해 보여요. 이제 익숙하게 팩을 섞어주고 있는 4일차입니다. 팩은 생각보다 엄청 잘 섞이고 사실은 섞는 거 조금 재밌어요. 아, 그리고 이날은 제가 며칠 해봤다고 자신있게 계량컵을 안 썼더니 비율 조절에 실패해 매우 묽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똥손이라 고민하시는 분들 절 보고 용기를 얻으시면 돼요. 바르는 걸 망쳐서 오늘은 딱 15분 있다 떼어줬어요. 아, 근데 묽게 바른 거에 비해서 엄청 잘 떨어져가지고 괜찮았어요. 모델링 팩은 밀착력이 좋아서 이렇게 박제된 제 모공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까먹을 뻔한 4일차 인증입니다. 해면으로 닦고 피부 상태 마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겉으로 볼 때 첫날보다 피부가 뽀얗고 결이 정돈되기 시작했어요. 붉은기도 많이 사라졌고 제가 속당김이 심한 편인데 진짜 촉촉해졌어요. 제일 신기한 건 이렇게 피부가 되게 부들부들해진다 그래야 되나? 이게 원래 쇼츠로 올릴 영상인데 피부가 너무 좋아져서 풀 영상으로 올렸답니다. 다음 5일차입니다. 이날은 자고 일어났는데 피부가 엄청 뽀얘진 거예요. 아직 스킨케어 중인데도 피부가 좋아진 게 보이지 않나요? 어제 망쳐서 오늘은 제대로 계량컵을 써서 섞었답니다.
그리고 저는 그 향수향이나 엄청 독한 향은 싫어하는데 이건 되게 은은한 허브향이 나요. 민트향이라고 써있긴 한데 사실 민트의 그런 싸한 향은 아니고 그냥 허브향이 납니다. 그리고 아직도 대충 바르는 것 같지만 효과는 여전히 좋아요. 이거 매일 하는 게 저는 꽤 귀찮을 줄 알았는데 머리 말리기 전에 시간 애매할 때 딱 하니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섞는 게 되게 재밌어서 잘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주에 2회에서 3회 정도 하는 걸 추천 횟수로 쓰고 있는데 실제로는 한 3번 정도 할 때부터 효과가 확 좋아져서 저는 주 3회 추천드립니다. 15분 후에 팩 제거해줬습니다. 딱 둘째 날이랑 비교해봐도 피부가 훨씬 깨끗해졌어요. 확실히 피부가 촉촉해진 게 눈으로도 보이고 피부 결이 진짜 좋아졌어요. 아, 해면으로 닦아준 후에도 스킨케어를 해줍니다. 저는 스킨, 세럼, 수분크림, 아이크림 이렇게 발라줬어요. 지금 바르는 제품들 다 평소에 그대로 사용하던 제품들인데 모델링팩이랑 같이 쓰는 게 효과가 200% 더 좋아요, 진짜. 스킨케어까지 한 상태인데 피부 좋아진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코에 크림이 덜 발린 걸 못 봤어요. 제가 홍조가 되게 자주 있는데 이거 쓰고 볼이랑 피부 톤 자체가 많이 뽀얘졌어요. 이거는 출근하는데 화장이 너무 잘 먹어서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진짜 피부가 좋아야 화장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베이스가 안 밀리고 안 뜨고 파운데이션 겁나 잘 먹어요. 6일차는 귀찮아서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했습니다. 요 크리스탈 팩은 조금 묽게 섞어도 <laughs> 많이 흐르는 것 같진 않아서 좋았어요. 근데 또 묽게 만들 때는 더 촉촉하고 다 잘 발리긴 해요. 나름 장점? 오늘도 까먹을 뻔한 6일차 인증입니다. 갑자기 화질이 좋아진 이유는 제 피부를 자랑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가져왔습니다. 진짜 저 최근에 피부가 이렇게 좋았던 적이 없어요, 여러분. 제가 모공에 여드름에 피부 열감에 홍조까지 있는 그런 문제 많은 피부였는데 정말 이거 딱 5일 하고 겁나 뽀얀 피부를 얻었습니다. 진짜 너무 바빠서 촬영도 새벽에 하고 잠도 안 잤는데 피부가 겁나 좋아요. 피부 홍조도 없어지고 모공 케어에 피부 결이 겁나 뽀송뽀송해졌어. 일단 해면으로 닦고 스킨케어 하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팩하면서 따로 바꾼 화장품도 없는데 피부가 진짜 좋아졌어요. 뭔가 맑아진 느낌? 평소에 쓸 때보다 팩을 하면 뭔가 흡수가 더 잘 되고 오래가는 느낌. 광고하는 것 같지만 정말 여러분도 이 보들보들한 피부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스킨케어 할 때도 되게 뭔가 잘 먹어. 7일차입니다. 이젠 너무 익숙하게 슉슉 발라줄게요.
이날도 자고 일어났는데 피부가 엄청 맨들맨들했어요. 아침에 화장이 잘 먹는 게 진짜 더 좋아졌고 제가 찐친들한테도 이 모델링팩 영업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가 또 지옥의 주라서 피부가 뒤집힐까봐 걱정을 엄청 했는데 피부가 너무 좋아요. 누가 보면 8시간 꿀잠 잔 피부 같아요. 15분 방치하고 떼줬고요. 제가 해보니까 이 모델링팩 끝부분이 얇으면 잔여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끝부분을 조금 두껍게 발라주면 잘 떨어집니다. 이거는 팩을 뗀 직후 상태예요. 해면으로 닦으려다가 오늘은 그냥 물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건성이신 분들은 피부 이렇게 세안하고 나왔을 때 바로 당기잖아요? 근데 요거 하고 나서는 이 속당김이나 이런 게 많이 줄어서 이러고 바로 스킨케어 해주면 거의 안 당기는 편이고 피부 결도 되게 좋아져요. 이 제품이 떼어내는 타입이라 각질 케어나 모공 관리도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모공 부각이나 여드름, 블랙헤드도 많이 줄어서 피부 자체가 좀 말라진 느낌이 들어요. 둘째 날 모델링팩 한 후의 상태랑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사용 전에 비해서 피부 붉은기나 모공 부각이 많이 사라졌죠. 진짜 그냥 피부가 되게 깨끗해지지 않았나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건 정말 효과가 괜찮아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7일 동안 모델링팩 사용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매일 쓰기는 조금 귀찮았어요. 근데 솔직히 피부가 너무 좋아져서 <laughs> 중간부터는 그냥 귀찮다는 생각을 안 했어. 너무 좋아. 화장할 때 화장이 너무 잘 먹어. 그래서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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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께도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저는 이번에 이거 한 팩을 다 썼거든요. 이 제품이 500g이라서 한 30회 분량인데 <laughs> 제가 거의 저는 영상 촬영을 한 게 일주일 정도인데 거의 한 2주째 매일 쓰고 있어요. 이게 30회 분량이라서 여기서 권해주는 대로 주 2, 3회 정도 사용하시는 분들이면 거의 뭐 진짜 한 두세 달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분량이라서 피부 좋아지는데 이만한 게 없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그동안 못했던 얘기를 좀 <laughs> 가지고 올게요. 앞으로 또 영상을 열심히 올려볼 생각이라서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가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댓글까지 <laughs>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7일 동안 사용했던 이 모델링팩 제품은 더보기란에 구매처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